안녕하세요. 무난한골프입니다. 자, 이번에 할 거는 제가 이거는 예전부터 그냥 들어왔던 건데 제가 실제로는 안 사용했었는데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 어느 분이 말하냐면 이정민 프로님도 말하고 그 조상준 프로님이라고 조선의 맥길로인가? 그 채널 운영하시는 있거든요, 프로님. 그분도 말씀하셨고 거리가 많이 나시는데 이번 제주촌누님 것도 보다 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자, 어떤 내용이냐면 예전에도 한번 영상 찍었었는데 탑에서 이 손가락에 거는 느낌이에요. 이정민 프로님이 말했었죠. 자기는 거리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여기에 걸리는 느낌. 그래서 이걸 해봤었는데 잘 안 됐었는데 똑같은 말을 세 분이서 하시니까 해서 그 조선의 맥길로이 그분 유튜브를 봤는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진짜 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걸쳐진 느낌이라 하는 거예요. 탑에서 이렇게 해서 저렇게 걸쳐진 느낌. 진짜 힘이 없이 이렇게 손가락에 걸쳐진 느낌. 그래서 이걸 하니까 뭐가 좋냐면 lagging이 진짜 심해져요. 원래 50% 스윙 한다면 뭐 이 정도 느낌이거든요. 한 71 나왔죠? 거리가 이제 늘긴 늘었어요. 근데 여기다가 그 손가락 거는 느낌 끝에 그러니까 이 들어가는 힘 자체가 뭔가 다르다고 해야 되나? 이 걸리는 느낌 자체가 달라요, 진짜로. 지금 한 74 정도 나왔거든요. 이거는 뭐 회전이라고 할 게 없고 여기에 손가락 걸리는 느낌이 딱 들면 이 lagging 양이 많아지는 느낌? 엄청 샤프트가 엄청 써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되게 찰지게 맞는 느낌이 들어요. 되게 찐득하게 맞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물론 방향성이 지금 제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나오는데 뭔가 가볍게 쳐도 지금도 74.5 나오거든요. 이 느낌. 어떤 느낌이냐면 탑에서 이 오른쪽 느낌에 약간 집중을 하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내가 잡은 느낌이 아니고 이렇게 얹혀진 느낌이에요. 진짜 헐렁하게. 이 두 손가락에만 살짝 걸리는, 이렇게 잡는 느낌이 아니고 이 손가락에 걸리는, 내가 잡는 것도 아니에요. 거의 걸리는 느낌, 이렇게. 이렇게 떨어지겠죠. 내가 느낌상으로 타지면 이런 느낌인데 진짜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이렇게 걸렸지만 이렇게 되는 느낌. 지금 완전히 그냥 걸려 있기만 하거든요, 이게. 그러면 회전 같은 걸 안 해도 뭔가 엄청 샤프트가 진짜 이게 진짜 샤프트 써지는 느낌인 것 같아요. 되게 가볍게 많이 나가는 거? 그럼 이거에다가 이제 회전이랑 좀 접목하면 확실히 거리가 더 많이 나겠죠?
Ready.
그쵸. 약간만 회전만 더 더해주면 지금 76. 그러니까 이게 진짜 대단한 발견인 것 같아요, 지금 저한테. 근데 아이언에는 굳이 쓸 필요가 없는 느낌? 아이언을 해버리면 거리가 너무 많이 나니까. 지금 이거 8번이거든요. 원래 필드에서 저 145m 봐요. 이렇게 140m 정도 보는데 원래는 8번 145. 아, 제대로
Ready.
여기 좀 더 나오는데 어쨌든 145 보거든요. 근데 이거를 아까 말한 것처럼 걸어쳐 버리면 이거는 그냥 딱 생각을 해도
Ready.
거리가 너무 많이 날 것 같아요. 딱 느낌이. 바로 이렇게 160 넘어버리잖아요. 같은 느낌으로 쳐도. 그래서 아이언은 굳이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 거리가 너무 많이 나니까.
Ready.
확실히 정확성 부분에서도 좀 더 이게 샤프트가 많이 이렇게 튕겨 나오는 느낌이어서 방향성 맞추기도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드라이버는 어쨌든 페어웨이만 들어가면 되고 거리가 많이 나가야 되는 채잖아요.
Ready.
그랬을 때 이 거는 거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드라이버는 하다 보면 물론 안 그런 프로님도 있지만 거의 이렇게 지면과 평행하게 많이 만들거든요. 최소 그래도 이 정도 되게, 평행까지는 아니라도 이 정도 되게 만들잖아요. 우리가 백스윙 top 연속 동작으로 봤을 때. 그래서 그걸 약간 일부러 만들어주는 느낌? 근데 그게 top에서 여기서 진짜 이렇게 탁 손가락에 걸려있는 느낌. 그럼 얘를 끌고 오려면 그냥 이렇게 하면 알아서 lagging이 되는 느낌이에요. lagging이 자동으로 많이 되는 느낌. 소리가. 그러니까 이건 지금 내가 하체를 안 써서 약간 많이 오른쪽으로 휘는 건데 거리가 장난 아니에요, 이게. 거리가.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무조건 거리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무조건. 무조건 늘어요. 안 늘 수가 없어요. 왜냐면 어쨌든 속도라는 건 시간분의 거리잖아요. 근데 내가 이걸 헐렁하게 함으로써 헤드가 오는 길이 좀 더 길어지잖아요. 근데 시간은 우리 다른 뜨인 시간은 거의 똑같아요. 그러니까 거리만 늘어나는 거니까 당연히 속도가 늘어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lagging이란 자체가 얘가 원래 이렇게 바로 오면은 거리가 짧아지니까 그에 만큼 속도가 줄어드는 건데, 이거 덕분에, lagging 덕분에 더 길게 돌아서 와서 그렇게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이건 정말 좋다.
지금 이렇게 보여주려고 약간 이렇게 몸을 안 쓰고 이걸로만 지금 팔로만 치고 있거든요. 그래도 비거리가 진짜 나쁘지 않아요, 이거. 그러니까 이게 어렵진 않아요. 제일 중요한 건 그거예요. 어렵지 않고 당장 쓸 수 있는 것 같은 느낌? 그래서 백스윙 막 어렵게 이렇게 가서 하는 게 아니고 적당히 갈 만큼 회전만 해주고 여기서 이 덜렁 이 막 이렇게 이걸 만들어주는 느낌. 이 손가락 딱 얹어가지고 이걸 그렇게 그대로 와주는 느낌. 그러니까 이정민 프로님이 말했었거든요, 이거. 이렇게 해놓고 이런 느낌이다. 그때 이해 못했었는데 이거를 제 느낌을 딱 찾으니까 이게 되더라고요. 오, 근데 거리 많이 난다, 이거. 금방 좀 살살 쳤는데?
Ready.
최근에 지금 이게 느껴진 느낌입니다. 이거는 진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얘는 어떤 영상을 많이 찍냐면 제가 이제 연습을 하는 방법, 최근에 연습하는 방법들, 그중에 진짜 쓸만한 것들, 프로님들이 다 같이 말하는데 이제 그거에 대한 저의 느낌, 이제 그런 걸 많이 영상 올릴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영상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